그 세 가지 알려드릴게요. 자, 첫 번째, 지금 현장에서 직접 고객님들에게 시술을 해주는 사람인가? 이게 굉장히 중요해요. 왜냐하면 이게 손기술이에요, 손기술. 근데 이게 가르치기만 하고 현장에서 뛰지 않으면 음, 조금 감이 떨어질 수 있거든요. 자, 그리고 두 번째, 두 번째는 실습 횟수예요, 실습 횟수. 손으로 익히는 기술이잖아요. 머리로 아무리 이해하고 이론이 빠삭하다고 해도 손이 내가 생각한 대로 안 움직이면 이거는 뭐 배우나 마나잖아요. 커리큘럼이 끝나고 나서도 가서 연습할 수 있는 장소가 있는지, 내가 피드백을 계속해서 받을 수 있는지 그거. 그리고 세 번째, 세 번째는 이것도 진짜 놓치시는 포인트예요. 수강샵 선택하시면서 후기 찾아보실 텐데 그때 수강 후기를 많이 보세요. 수강 후기. 근데 수강 후기보다 더 중요한 게 뭔지 아세요? 그 원장, 나를 가르칠 그 원장한테 시술을 받은 고객님들의 후기. 이거 진짜 중요해요, 진짜. 어.